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즐거운 하루가 되시죠? 예. 오늘은 갑돌이와 갑순이 신버전으로 한번 여러분의 무대에 서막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Ready cue action! 갑돌이와 갑순이는 한 마을에 살았더래요. 둘이는 서로 서로 사랑을 했더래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다. 갑돌이가 공장에서 갑순이만 생각하다가 그냥 기계에 손을 넣고 손목이 잘려졌다. 피가 철철 흐르고 어느 날 손목이 잘려가지고 그것도 중요한 오른손이 잘려졌다. 갑돌이는 아이, 이놈의 세상, 내가 왜 병신으로 살아야 돼. 차라리 죽어야 된다고. 죽어야 돼. 내가 살아서 뭐돼. 내가 살아서. 어? 사람의 불평거리. 저 병신 같은 놈이 뭐래. 그런 빈잔 들을 바에 차라리 죽어버려야. 죽어버려. 죽어버려. 죽어버려도 싸. 나는 죽어야 돼. 아, 저 해는 왜 떠? 차라리 떠지 말아야지. 어? 아, 저 떠오르는 태양이 다시는 떠오르지 않으면 좋겠다. 빨리 죽어버려야 돼. 죽어야 돼. 죽어야 돼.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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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갑돌이는 이렇게 날마다 날마다 한숨 지으며 비난하고 학대하고 참이슬이라는 쓰디쓴 술잔과 함께 안주는 소금을 손가락으로 찍으면서 먹고 있었다.
오늘도 비가 주룩주룩 내리는 날, 여전히 술을 마시고 있었는데 아내가 들어왔다. 여보! 지금 맨날 술 타령이야? 어? 지금 뭐하는 짓거리야 지금? 어? 다른 사람은 쓸뚝떨뚝 하면서도 일을 잘하는데, 어? 그 손이 좀 아프다고 뭐 일을 못해? 빨리 돈 벌어와야지. 아, 자기들은 어떻게 살리라고? 어? 애들이 지금 며칠째 굶고 있잖아. 빨리 가서 돈 벌어야지. 어? 벌어야지. 그러지, 벌어야지. 예. 나도 벌고 싶어. 근데 내 마음대로 되지 않잖아. 나도 얼마나 벌고 싶겠어. 근데 내 손이 말이 안 듣잖아. 아이고, 저 왼수 같은 남편. 아이고, 지긋지긋. 아이고, 저 왼수를 만나가지고 내가 문센 고생이야. 아이고, 지금 양, 어? 물고기도 밥 줘야 되고, 양식장에 지금 양, 아이고, 이 자식이 일거리가 많은데, 양, 아이고, 일거리가 오만 개 쌓여있는데, 양, 아이고, 몰라, 몰라. 저 왼수가 좀 뒤져버려. 빨리 뒤져버려. 아이고, 뒤져버려야지. 빨리 뒤져. 아, 뒤져버려? 어. 갑순이가 이렇게 소리쳤을 때 갑돌이는 그래, 죽어도 싸지. 차라리 이렇게 살 바에는 너만이라도, 갑순이 너만이라도 행복하게 살아야지 하면서 친구에게, 여보, 꽤 수면제를 좀 사다 주게. 내가 잠이 안 오네. 그래서 친구한테 수면제를 하나 알, 두 알, 세 알 못하고 못했다. 어느 날 유서를 썼다. 여보, 그동안 참 행복했다고. 즐거운 날이 참 많았다고. 그래, 참 미안하다고.
그래서 당신도 애들도 행복하게 살려고 참 나도 사나이지만 저 그늘 밑에서 많이 울었다고, 많이 울었다고, 많이 울었다고, 많이 울었다고. 그런 유서를 쓰고 참이슬 소주와 함께 수면제를 두 주먹 불끈 쥐고 먹어버렸다. 이게 끝이면 되겠지. 다시 만날 날은 없겠지. 그래서 깊은 잠을 자고 난 뒤 아침에 눈을 떴다. 죽을 줄 알았던 내가 속이 타들어가지고 살려줘요. 살고 싶다가요. 살려줘요. 살려줘요. 살고 싶다고. 살려줘요. 살고 싶다. 뜨거운 눈물이 폭포수같이 적시고 적시고 눈물이 폭포수같이 쏟아져 내린다. 그러던 어느 날 멍하니 하늘을 쳐다보았다. 하늘에는 잘 나는 햇살이 나의 가슴을 두드리면서 야 이놈아 일어나. 응? 아 벌떡 일어나. 지금 어? 응? 해가 중천에 떴구만. 응? 이게 아침이야 저녁에. 아 생시여 꿈이요 이게. 서늘한 바람이 불어왔다. 너무나 추워가지고 옷을 입고 있었는데 저쪽에서 짹짹짹 종달새가 종종종종 아 들리는 소리가, 옛날엔 저런 소리가 하나도 귀에 안 들렸는데 왜 오늘따라 귀에 들려?
저 참새도 살아있는데 왜 내가 죽어야 돼? 난 살아야지. 살아야지. 나는 자살을 하려고 해서 살아야. 몸부림치고 또 몸부림쳐. 그런 와중에서 또 술을 마시고 술을 마시고 술을 마셨다. 갑순이 친구가 연락이 왔다. 갑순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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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갑순아, 왜? 우리 남편이 죽었어. 왜 죽어? 어? 아니, 오늘 갑작스럽게 심장마비로 오늘 세상을 떠났다고. 왜 죽었는데? 왜 죽었어? 어? 너 그렇게 행복하게 인꼬 부었잖아. 아니야. 갑자기 심장마비로 의사 선생님이 갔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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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갑순아, 정신 차려봐. 그게 생시야, 생시야. 꿈이야, 생시야. 잠깐, 잠깐. 갑순이는 가뿐히 남편을 보고 흐느껴 울었다. 그리고 위로하면서 자기 집으로 돌아왔는데 여전히 갑돌이는 술을 먹고 있었다. 갑순이는 생각을 했다. 내 저런 남편이 갑자기 돌아간다면, 갑자기 죽는다면, 그런 생각이 아연히 떠올랐다. 갑순이 남편은 막걸리에다 홍어회를 부쩍 좋아했는데 오늘 저 남편은 참이슬에다가 소금을 찍고 있는 그런 것들이 너무나 불쌍하게 생각이 들어.
그래서 남편에게 이런 숙제를 냈다. 여보, 여보, 여보. 아, 갑돌이 여보. 왜? 나 죽어야 돼. 죽어도 싸. 어? 나 똥싼 바지 같은 인생 죽어야지. 왜 불러? 왜 불러? 왜 불러? 돌아서서 가는 사람을 왜 불러? 왜 불러? 돌아서서 가는 사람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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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제 가서 다시 부르지도 마. 여보, 아니 그게 아니고 내가 숙제를 내줄게. 무슨 숙제야? 아니 그게 아니고 왜 당신이 그 한 팔이 있는지 알아? 왼팔이? 아니 그게 오른팔이 그 기계 잘라졌으니까 왼팔만 남았지. 그게 아니야. 의미를 찾아봐. 의미. 의미가 뭔데? 의미. 의미씨가 어디가 있어? 어? 아, 의미씨가 있어? 있다고? 그래요? 봐봐. 아, 당신이 이렇게 만드신 뭐, 당신을 만드시고 이렇게 하신 분이 있는데 그 뜻과 목적이 있대. 아, 친구가 그러는데. 그래요? 그것이 뭔데? 아, 당신 숙제를 내줄게. 한번 풀어봐. 그래요? 숙제를 내줘. 당신이 마치면 내가 막걸리에다가 홍어 한 잡, 아이고, 한 살에 이빠이 건하게 내가 해줄 테니까 당신 해답을 맞춰. 그래가지고 갑순이는 휙 떠나가 버렸다. 갑돌이는 아무리 해도 해답을 맞출 수가 없다. 그러던 어느 날 자기가 참이슬 술을 먹고 소금에다가 찍어 먹는 내 오른손이 움직이는 것을 보고, 맞아! 맞아, 이거야! 자기 장단을 맞추면 이거야! 바로 살아야 돼. 나 이거 오른팔 없어도 왼팔은 있잖아. 아, 다른 사람은 두 손으로 열심히 있지만 나는 한 팔로 이렇게 열심히 이렇게 할 수 있어. 움직여도 돼. 아, 이거 왼팔이면 다른 사람이 열심히 할 때 나는 반절만 따라가도 돼. 아, 그래, 알았어, 알았어. 그래가지고 마음을 바꿔먹었다. 그래가지고 종이에 이렇게 썼다. 나는 의미를 발견했다고. 그것은 나는 살아있다.
그래서 나는 내 가치가 소중하다고 발견했다. 열심히 땀을 흘려서 내 한 손으로라도 열심히 일해서 우리 갑순이를 도와줘야겠다. 조금이라도. 오늘은 1%, 내일은 2%, 열일이면 10%, 100일이면 100% 도와줘야겠다고 다짐했다. 어느 날 갑순이가 왔다. 갑순이는 갑돌이를 너무나 사랑했시오. 그러던 어느 날 방문을 열으시오. 여보, 여보, 여보. 아이고, 여보가 뭐여, 여보가. 어? 당신 알아봤지 마. 아, 여보는 여기를 보세요. 여기를 보세요. 여기를 보세요. 아이고, 그래, 여기를 봐. 그래요. 나 눈 떴어. 아, 나도 떴지. 아, 눈을 봤지 봐. 메롱. <laughs> 메롱. 당신 밥 먹었어? 아, 먹었지. <laughs> 뭐 먹었어? 아이고, 라면에다 국수에다가 그 칼국수에다가 그 떡볶이에다 먹었지. 아, 어떻게 있어 그걸? 아, 내가 요리를 했잖아. 한 손으로 했잖아. 한 손으로. 한 손에 뭐 할 거 뭐 있어. 단 사람은 그림도 그리고 붓글씨도 쓰고 뭐도 하고 요리도 하고 뭐도 그러는데 그거 못해서 내가 국립 그때 당신이 오면 좀 요리라도 해주려고 내가 이렇게 했네. 아이고, 그래요. 그래서 갑순이는 박수를 치고 갑돌이는 갑돌이도 기뻐하며 웃었더래요. 둘이는 손을 막 잡고 어깨춤을 추었다네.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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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말이야. 뭐냐, 그 의미를 발견했는데 내가 살아야 할 가치가 있어. 내가 이 세상에 사랑을 받을 존재가 태어난 것 같아. 한마디도. 내가 죽으려고도 몇 번 했지만 사랑한 것은 뭐냐면 저 높은 심이 나를 살리는 것은 뭐 의미가 있는 것 같아. 목적이 있는 것 같아. 내 삶에 의미가 있다. 그런 걸 내가 발견했거든. 그래서 내가 왼손으로, 오른손 없지만 왼손으로 아령도 하고 그 힘을 내 가지고 당신이 그 뭐야, 물고기 키우는 그런 것들을 그 양식을 하는데 내가 도와줄게. 아, 내가 사료도 애들 거시기 애들이라네. 물고기 그 사료도 날려주고 물고기도 거시기 내가 저 당신 그 뭐 다른 못 해줘도 내가 왼손으로 물도 길어다 주고 뭐 또 해줘 날로 주고 심부름도 하고 뭐 수레도 한 손으로 끌어주고 내 그렇게. <laughs> 여보 고마워요. <laughs> 여보 고마워요. 아이고 내가 참 당신한테 처음 듣는 말이네. 아이고 내가 참 당신이 그 말은 내가 기가 사네 기가. <laughs> 그래서 생기요 생기. <laughs> 날생자 기운기자. <laughs> 아, 생기가 돋네 생기. 그랬어요. 아, 그래서 갑돌이와 갑순이는 한 마을에 살았더래요. 둘이는 서로 서로 사랑을 했더래요. 갑돌이 마음은 갑순이뿐이래요. 갑순이는 왼발이 있는 오른발이 잘려도 왼발이 있는 당신을 사랑한다고. 왼발이면 어때? 이 한 손은 무엇이라도 해. 지구라도 들고 세상을 바꿀 수 있고 모든 것을 한다네. 아싸 의미를 찾아서 가치를 찾아서 내가 있는 살아있는 이 세상은 행복한 세상. 이 세상은 행복한 세상. 너무나 즐거운 세상. 당신이 있어 행복하다고. 당신이 있어 즐겁다고. 내 옆에 있어 가까이 있어 옆에 있는 것으로 나는 만족해. 옆에 있고 가까이 있고 내 앞에 당신이 있네. 그 순간에 이 순간에도 너무나 행복하다고.
이 세상에 태어날 때는 순서가 있지만 갈 때는 순서가 없어. 당신 나도 손잡고 걸어가 보세. 중천에 해가 떴어도 씨앗 뿌려 밭 일궈 보세. 햇빛은 쨍쨍 모래하는 쩡쩡 참새들은 짹짹 종달새는 종종 시냇물은 졸졸 뽁뽁이는 뻗고 물고기는 왔다 갔다. 당신이 있어 행복한 세상, 행복한 세상, 행복한 세상. 아이고, 갑돌이도 너무나 울었다. 아이고, 남자도 수다를 떨어야 돼. 남자도 울어야 돼. 어? 어? 당신이 돈 벌어와. 뻗어야 돼. 나도 많이 울었거든. 이제 내가 노래 불러야지. 그런지 나도 몰라 울고만 싶은 마음 너무나도 그 사랑에 감동이 되었는지 갑순이의 믿어준 말 따뜻하게 손잡아준 당신, 내가 연약하고 부족해도 왼 오른손이 잘려도 오른손이 되어주신 당신, 끝까지 참아주고 살아주고 믿어준 당신, 오늘도 햇님이 노래를 하네. 달님도 손뼉을 치고 비는 주룩주룩 하지만 운치가 있어. 오늘도 비가 오는디 씨앗을 뿌려 호박씨 뿌려 미나리씨 뿌려 감나무 심고 포도나무 심고 매실 유실나무를 심고 그날이 오면 그날이 오면 행복한 세상 펼쳐 보더라고 펼쳐 보더라고. 갑돌이와 갑순이 그대 영원히 행복하라고. 박수! 짜짜짜짜짜짜 박수. 오늘은 갑돌이와 갑순이 서막의 장을 열었습니다. <laughs> 하는 내가 오늘 눈물이 나네. <laughs> 아이고, 다음에는 서막을 열었으니까 제 1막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 안녕. 또다시 안녕. 내가 네 편이 되어줄게. 너는 내 편이 되어줄게. 내가 네 편이 되어줄게. 잘 될 거라고, 행복할 거라고, 잘 성장할 거라고, 모든 일이 잘 될 거라고. 실패는 실을 감는 배, 실패도 실을 뽑을 때도 오늘도 행복을 뽑는, 기쁨을 뽑는 실패가 주룩주룩주룩주룩, 기쁨이 주룩주룩주룩, 웃음이 주룩주룩주룩주룩주룩. 오늘 상미 친구들 오늘도 <laughs> 잘 지내시고 <laughs> 오늘도 연극과 오페라를 한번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
안녕. 떠나기가 아쉬운 오늘 즐거운 날이었습니다. 갑돌이와 갑순이 한쪽이 잘렸다. 그 중요한 오른팔. 다음에는 왼팔로 여러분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아이고, 시간이 많이 갔네. 하루 훌쩍 지나가 버리네. 웃다가 <laughs> 울다가. 그렇죠. 예, 안녕히 계세요.